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모두들 절 까맣게 잊은 줄 알았지 뭡니까? 여기선 헛개비들만 절 찾아오거든요. 여기엔 테라진이 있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인데요. 요즘 어떤 녀석들이 제 테라진 채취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로봇을 보호해 주시겠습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예, 대장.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예, 대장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시키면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저 천공기 가동.
광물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를 준비하라. 적들이 진격한다.
있잖아. 프로토스가 우리 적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예, 예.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제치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에이, 계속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낙하기를 보낼게. 그 안에 든 게 마음에 들 거야.
자, 테라진을 수집할 로봇을 간헐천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절대 파괴돼선 안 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내 로봇이 공격받는다네. 내 로봇이 공격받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놈들이 제 로봇을 산산조각 내고 있습니다. 제발요. 저걸 나중에 제 손으로 수습하기 정말 싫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채취했습니다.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로봇이 왔다네. 로봇이 왔다네. 빠빠라빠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광물이 부족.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로봇 떠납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언제 저렇게 자랐는지. 아빠가 사랑해!
대기 중. 아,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건 뭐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병력이 제 로봇 쪽으로 이동을? 오, 벨시르님이 말해준 그대로예요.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입니다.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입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테라진 채취통이 가득 찼습니다. 로봇들이 이제 돌아오는 중입니다. 잘 올 수 있게 눈을 떼지 말아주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이죠?
적군이 몰려온다. 준비하라.
말씀 보고드립니다. 대기 중입니다.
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망령 전투기
아, 이제 필요한 테라진의 절반 좀 못되게 모았군요. 로봇을 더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가자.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
지진 활동이 감지됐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딱 하나죠. <laughs> 간헐천!
예, 대장.
대기 중입니다.
놈들이 아름다운 벨시르 원시 생물로부터 테라진을 직접 뽑아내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능하면 좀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최대 속력 망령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 벡터 계산. 라지 공격 대응. 좌표를 최대 속력. 말씀하십시오. 사령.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망령 전투기 대기. 알겠습니다. 사령. 목표 설정 시스템 준비 완료. 벡터 계산 완료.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알겠습니다. 사령.
업그레이드 완료.
벡터 계산 완료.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안 좋은 일인가요?
아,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그걸 잊지 마십시오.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
최대 속력으로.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자, 간다. 낙하기를 받으라고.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에이, 깜짝이야.
말씀하십시오, 사령. 대기 중입니다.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최대 속력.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벡터 계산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 대기 중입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대 속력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아, 저기 <clears throat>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알겠습니다, 사령. 말씀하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뭔 일 있어요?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공격 대응. 좌표를 벡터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어디에서 온?
업그레이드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대기 중입니다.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망령 전투기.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아, 테라진 채취는 정말 고된 작업입니다. 아직 필요한 양의 반밖에 못 모았다고요.
알겠습니다, 사령. 말씀하십시오, 사령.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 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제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제국 공격이 준비되었습니다.
벡터 계산. 공격 대응. 알겠습니다, 사령. 라저. 최대 속력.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 벡터 계산 완료.
저기, 혹시 추출된 테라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예, 괜찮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말 대기 중입니다.
<laughs> 제 로봇들이 왜 이렇게 테라진 노래를 부르는지 <laughs> 녀석들이 하도 보채서 지금 내보냅니다.
보고드립니다. 라저, 최대 속력으로 벡터 계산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최대 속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은 아침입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이 적들의 아침 식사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보고드립니다.
무슨 일이죠? 시키면 해야죠. 야, 야근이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업그레이드 완료.
특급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대기 중입니다. 최대 속력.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좋습니다. 로봇들이 지금 돌아오고 있습니다. <laughs> 저 테라진이 필요합니다, 사령관님. <clears throat> 제 실험에 필요하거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대 속력 벡터 계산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예, 알겠습니다, 사령. 좌표를 대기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사령.
계속하세요.
연구 완료.
아이씨고.
보십시오, 사령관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로봇입니다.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좌표를 보내십시오. 공격 대응 벡터 계산.
업그레이드 완료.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필요한 테라진을 거의 다 확보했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알겠습니다, 사령. 공격 대응. 좌표를 라저. 알겠습니다, 사령.
에이, 깜짝이야. 여긴 못 지켰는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라자. 네네.
이 간헐천들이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으로 남은 녀석들이죠. 이 넓디 넓은 우주에 외롭게 남은
전투투와가 준비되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아, 예. 여긴 못 지켰는데요. 계속하세요. 가자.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일 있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마음대로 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적들이 제 로봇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특급 배달이 하나 갈 거야.
정신 나간 거 아닙니까?
전쟁 로봇이 마음에 들길 바래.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뭔 일 있어요? 아이씨고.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최대 속력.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후방 지원 대기 중.
후방 지원 대기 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보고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사령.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은폐 유닛 장치가 필요하겠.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예, 대기 중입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중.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우리는 전쟁 병기로 설계되었다. 그것도 아주 훌륭하게 설계되었지.